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중국 축협이 결단을 내리면서 또다시 중국 리그의 규정이 변경됐고 이로 인해 연봉 상한선이 정해졌기 때문에 중국 리그 클럽들이 유럽 빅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을 영입하기가 쉽지 않아졌습니다. 기존의 중국 리그에서 뛰고 있던 이름값 있는 선수들은 연봉이 상당히 세서 연봉 상한선인 사십억을 가뿐히 뛰어넘는데 재계약 없이 떠나는 외국인 선수들이 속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 년 안으로 한정해서 떠나게 될 중국 리그 슈퍼스타 사 대장에 대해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리그에서 엄청난 연봉을 받았던 헐크와 그라치아노 펠레는 이미 계약 만료로 떠났기 때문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둘은 제외하고 말해볼 텐데요. 첫 번째로 저번에도 한번 언급했던 토트넘 출신 뎀벨레는 토트넘에서의 입지가 줄어들자 중국 리그 광저우 프리로 이적했고 무려 이백오십칠억 원이라는 엄청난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계약 기간이 일 년가량 남은 뎀벨레는 소속팀에서 중원의 지배자로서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떠났을 경우의 공백이 상당히 클 텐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적 첫 시즌 대비 이천이십 시즌에는 중국 선수들에게도 출전 기회가 돌아가면서 뎀벨레가 결장하는 경기가 꽤 있었기 때문에 뎀벨레의 공백으로 인해 광저우가 크게 아쉬워할지는 모르겠네요. 두 번째로 에버튼 레전드이자 맨유 출신으로서 이피엘에서만 십 년 이상을 뛰어왔던 펠라이니는 소림축구에 굉장히 적합한 더티 플레이어의 대명사였는데요. 그런 그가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연봉 백팔십이억 원에 중국리그 산둥 루넝으로 이적했고 역시나 펠라이니는 무난하게 중국 리그에 적응했습니다. 산둥 중원의 핵심 선수로 뛰고 있는 펠라이니는 같은 팀의 그라치아노 펠레가 계약 만료로 떠났고 k리그 엠브이피 손준호가 산둥에 합류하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는 손준호에게 중원을 맡기고 펠라이니는 뚝배기 타겟맨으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천이십 시즌 리그 첫 경기에서 뚝배기로만 팔 분 만에 해트트릭을 기록했던 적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시나리오입니다. 세 번째로 세리에 A 나폴리 역대 최다 출장자이자 나폴리 레전드인 함식은 머리에 왁스 바를 돈 정도만 있으면 된다 라며 나폴리에 대한 충성심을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연봉 백십오억 원에 중국 리그로 향했습니다.
까볼까?
다롄 이팡에 입단했던 함식은 얼마 지나지 않아 최강희 감독을 저격하는 인터뷰를 했고 최강희 감독은 시즌 도중 경질되기까지 했는데요. 함식은 베니테즈 감독 밑에서 이천이십 시즌 주장완장을 차고 주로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섰고 리그에서 거의 매경기 풀타임을 뛰었습니다. 하지만 슬로바키아 대표팀 A매치 소집 이후 다롄으로 복귀하지 않으며 다롄은 함식 없이 강등 토너먼트를 치렀고 십이 위에 머무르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리에 A에서 잔뼈가 굵은 인테르 출신 에데르는 소속팀에서 완전 잉여자원으로 전락했고 연봉 백삼십이억 원을 계약 조건으로 장쑤 쑤닝으로 이적했는데요. 이적 첫 시즌 스물네 경기에서 열두 골 네 개의 도움을 기록했던 에데르는 이천이십 시즌 인테르에서 함께 뛰었던 미란다와 함께 사상 첫 리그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중국리그 상위 토너먼트 결승전에서 에데르는 선제골을 기록하며 리그 우승에 큰 기여를 했는데 올해 여름 계약 만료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시즌을 끝으로 떠날 예정입니다. 중국 리그에서 엄청난 연봉을 받는 선수들인 만큼 전부 소속팀에서 핵심 선수들이기 때문에 해당 팀들은 하루빨리 대체자를 구해야겠네요. 자, 지금까지 일 년 안에 떠나는 중국리그 슈퍼스타 사 대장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